그러니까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눈물 나는 희생게임입니다. 이, 이 게임을 제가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별로 안 해봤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, 이게 제가 짐작이 간 게 한 명이 희생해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나 보네요. 한번 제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Go go. 일단 게임 속으로 들어왔고요. 일단 보시는 것처럼 한 명 희생해야지만 갈 수 있죠. 저 누가, 아, 저 친구가 희생하네요. 아, 남을 일단 희생할 생각을 해야 되네요. 그런데, 아, 나는 희, 나는 희생 안 할 건데, 메롱. 아, 장난이고요. 저도 이제 희생을 해야죠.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제가 몸을 바쳐야겠죠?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희생을 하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영상 분량이 좀 너무 적으니까. 예. 서로 이제 눈치 보는 중이거든요. 아, 진짜. 아, 아, 결국 한 명의 희생자가 또 등장했습니다. 아, 친구야. 미안해. 일단 한 명 희생자 같고요. 지금 사람 남은 사람이 저 포함해서 몇 명이야? 세 명이네요. 저 포함해서 네 명이고요. 어, 아니, 다섯 명이네요. 여기서 이제 한 명 희생을 해야 되는데, 네, 뭐야. 바로 했네. 발언? 발언 꼭 해야 되나요? 베이컨 고? 오케이. 어, 저는 이제 해야 되네요. 저는 이제 살려주세요. 어, 주세요. <laughs> 너무 좀 그런가? 다른 사람 발언도 들어봅시다. 지금 이제 세 명 남았네, 저 포함해서. 인가? 아, 맞네요. 살려주세요, 얘도. 아, 투표를 해야 되는데, 한 명을 일단, 한 명을 일단 죽거든요? 일단, 저는 맨 위에 있는 사람을 이제 투표를 했습니다. 베이컨고. 아, 맨 위에 있는 사람을 투표를 했고요. 저, 과연 투표 결과가, 어, 어떻게, 아씨, 뭐야. 아, 아, 이 나쁜 놈들, 진짜. 아, 둘이 짰네요. 아, 전 결국에 삼 등으로 이제 빠지게 됩니다. 자, 그럼 다음 판 가, 가볼까요? 고고. 아, 일단 다음 판 바로 들어왔고요. 또, 또 한 명 희생해야 됩니다. 아, 음, 누가 희생할지. 지금 아무도 안 하려고 있거든요, 처음은. 좀 그러니까. 야, 얘들아. 아, 또 한 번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.
아, 진짜 아쉽네요. 아, 슬퍼. 어떡해. 안 돼. 몇 명의 희생자가 등장했습니다. 아, 또 한 명의 또 희생자가 쓸쓸하게 맞이하네요, 죽음을. 자, 이번엔 제가 희, 제가 희생하겠습니다. 아, 진짜, 진짜 불쌍해서 못해. 제가 희생을 하겠습니다. 어, 애들아, 끝까지 꼭 살아야 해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